<laughs> 짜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TV의 기분 좋은 남자 카인데스 김친절입니다. 잘 반갑습니다. 안녕. 좋은 하루. 우와, 좋은 하루. <laughs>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리뷰 영상은 아니고요, vlog인데, 와, 여러분들 저희 채널에 이제 저희 김친절TV에 처음으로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와우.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신 자모나스님께서 현실 도네이션이라는 말씀과 함께 가면라이더 아이템을 무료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또 좋은 거 하나 또 고양이도 왔네요. 순간 뭐가 지나간지 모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고양이가 지나갔습니다. 자, 여튼 다시 이어서 해보자면은, 여튼 가면라이더 아이템을 또 이렇게 무료로 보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생일이 아니지만 생일 선물을 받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감사하게 선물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바로 뜯어보면서 뭐가 안에 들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감사한 걸 보내주셨는지. 자, 역시 개봉할 때마다 맥가이버 칼이다. 우리 어린 친구분들은 칼 사용할 때 조심하시면 되고, 우리 성인분들은 칼 사용하실 때 대범하고 멋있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남자는 간지에 살고 가오에 죽어야 돼요. 알죠? 아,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한 게, 야, 또 이게 보내주시는 게 사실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왜냐면 아깝고 막 그런 거 되게 귀한 건데 또 이렇게 감사하게 보내주셔가지고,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자, 이렇게 개봉을 했는데 안에 이게 뽁뽁이로 하나하나, 와, 정성스럽게 다 해주시고, 이건 뭐지? 또 안에 종이도 뭔가 같이 들어있네요. 한번 보자면은, 잠시만요. 와, 너무 감사하다 진짜. 왜냐면은 저 사실 선물 받아보는 게 진짜 막 소원이었는데 이렇게 받게 되니까 너무 좋네요. 이번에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소드라이버를 구매하게 됐는데 소드라이버 관련 제품도 같이 보내주신다 하셔가지고 너무 기대가 됩니다. 와, 어디 보자. 자, 안에 이렇게 또 라이더워치, 응? 그 배터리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아, 우와, 이거 이렇게 설명서도 같이 있네요. 쩐다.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일본어라서 뭔진 모르겠는데요. 이게 또 설명서가 있습니다. 또 조립 설명서 같은 건가? 그리고 이 고양이들이 왜 자기들도 신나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신나네요. 자, 첫 번째로 개봉해볼 거는, 자, 바로 나이트 라이드 워치입니다. 이거 근데 제가 알기로 개조라고 알고 있는데, 와, 잠시만요. 개조라고 하지만 되게 고퀄리티인데? 진짜 라이드워치 그거 같아요. 오, 되게 이쁘다. 개조워치 처음 받아보는데 정말 이쁘네요. 와, 나이트 이거 숫자까지 완벽해. 류키에 등장하는 2호 라이더죠? 나이트. 근데 한번 조금 이거 해보고, 잠시만요. 지금 당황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가면라이더 에그제이드에 등장하는 이름을 모르겠네요. 브레이브로 알고 있는데 브레이브 강화품이죠. 와, 이 친구도 보면은 이렇게 숫자, 이것도 원래 그냥 얼굴 이 DX 버전처럼 안 돼 있는데 둘 다 지금 개조워치거든요. 아, 너무 이쁜데? 와, 시공 드라이버 판 게 되게 아까워지네요. 그리고 되게 빡빡하고 손맛 좋다. 이렇게 돼 있고, 마지막에 동봉해 주신 게 이제, 자, 그리고 마지막에 보내주신 게 이제 이 친구 이름이 뭔진 모르겠는데 이게 그 시간 원더라이드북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열면은 이런 식으로 성검, 이게 사이코죠. 사이코에 대한 얘기가 담겨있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총 이렇게 3개를 받아봤는데 건전지를 넣고 한번 기동음을 들어보도록 하죠. 아, 너무 좋다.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자, 배터리를 다 갈아 껴봤는데요. 이 친구들이 아무래도 시관? GP? 아무래도 DX 버전 아니다 보니까 자체에서도 변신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변신음을 한번 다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커스 잡고. 와, 근데 개조가 진짜 DX 같다. 불 들어오는 거랑 이 시간 하는 거랑 너무 좋네요. 자, 이제 변신음 나겠죠? 변신, 이제 필살기. 파이널. 이제 파이널 벤트 그거겠죠? 아, 근데 DX 버전처럼 된 게 되게 이쁘네요. 개조워치 처음 만져보는데 되게 매력있다. 좋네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브레이브인데 이 친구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네요. 한번 눌러보죠. 오, 네가티 세이버? 정확히 뭐라는지 안 들리는데 훨씬 밝네요, 불빛이. 자, 필살기음.
와, 얘는 변신음 장난 아닌데? 그리고 불빛이 변신, 방금 필살기가 잘 말했는데 변신음이 너무 좋은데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여기서 불이 나올 것 같네요. 불빛이 후레쉬 수준으로 밝게 나오는데 필살기도 들어보죠. 하보르? 이 친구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좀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너무 이쁘고 너무 좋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세이버 원더라이드북인데 이 친구는 아시다시피 시관 GP 버전이라 소리는 자체적으로 나지 않아요. 그래서 뭘 가져왔냐? 바로 성검 소드라이버를 갖고 왔습니다. 근데 이 친구는 보니까 뭐야, 신수네? 이 친구 꽂는 칸이 이야기 칸일 줄 알았는데 신수 칸이네요. 한번 해보죠.
ワールドストーリーライダー。
응? 신기하다. 맨날 브레이브 드래곤 막 이것만 들었다가 새로운 걸 들어보니까 기분이 되게 묘하네요. 근데 분명히 나한테 이 라이드북에 뭐 같으면 알려주기 위해서 이걸 주셨다 하셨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소리 너무 마음에, 약간 취향인데요? 다시 한번 들어보죠.
ワールドストーリーライダー。
좋은데? 딱히 이 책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이 들지 않고 솔직히 시관? GP인데 이 정도 만족스러운 음성이 난다면 저는 이거는 극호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즘 핫한 캐릭터죠? 사이코. 굉장히 좋네요.
자, 그렇게 이래서 오늘은 선물 지오 라이드워치, 개조워치 2개와 그리고 요 토아모노가타리의 약간 사이코, 이거 정확히 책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 아이템을 받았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좋은 하루를 또 시작할 수 있고 덕분에 또 방송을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다는 김친절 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진짜 다들 너무 고마워요. 선물 주신 특히 자모나스님께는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를 꼭 드리고 싶네요. 너무나 감사합니다. 행복하다. 이게 바로 유튜버의 행복인가? <laughs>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진짜 말재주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이 감사함을 뭔가 더 표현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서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제가 나중에 성공하면은 꼭 기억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자랑 영상, 아니 자랑 영상이 아니고 vlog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시고 마음이 따뜻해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는 김친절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영상 끝내기 전에 이거 음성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거 음성 한번 더 다시 들어볼게요. 아니, 나는 이 웅장한 소리가 너무 좋은데? 이 토하면서 뒤에 깔리는 배경음이 너무나 만족스럽네요. 여튼 덕분에 또 가지고 놀 게 하나 늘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자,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자, 그럼 다들 친바 감사합니다. 안녕.